오늘은 마침 렉디실, 그러니까 난파선 이벤트가 떴기 때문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도록 하죠. 런. 가자 가자 가자. 난파선 이벤트 같은 경우에는 밀수꾼 이벤트에 비해서 이렇게 크게 엄청난 아이템을 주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공짜로 아이템을 얻을 수가 있으니까 들러보는 게 좋겠죠. 일단 도착을 했고, 가자 가자 가자. 여기 보면은 좀비 공격을 받고 있는데 도와주고요. 그리고 말을 걸면은 여기에 있는 좀비들을 다 처리해달라고 부탁을 합니다. 그러면 여기에 있는 좀비들을 좀 처리를 해주고 오도록 합시다. 크게 어려운 좀비는 없기 때문에 그냥 기본 무장 정도만 하고 오면은 되실 거예요. 원래는 이게 기본 좀비들도 체력이 40쯤 돼야 되는데 여기 나오는 애들 같은 경우에는 체력이 20밖에 안 돼서 그냥 어지간한 무기만 들고 오시면은 바로바로 처리가 가능합니다. 일단 처리를 좀 해주고, 그럼 다 처리가 됐나? 다 된 것 같네요. 그죠? 그러면 도와줬으니까 대가를 받으러 가보도록 합시다. 여기에서 이제 스키퍼 말을 걸게 되면은 컨테이너 박스를 내려서 저한테 아이템을 주게 되는데, 이렇게 그러니까 한 컨테이너 안에서 하나의 아이템만 얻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건 랜덤이고요. 그리고 이제 세 번의 기회가 있죠, 총. 보자. 이런 게 걸리면 좋겠는데 미니건이랑 샷건 이런 게 나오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다는 거. 일단은 카타나를 하나 얻었고, 넥스트. 다음은 오픈. <laughs> Spiked Devastator. 랜덤이라고는 해도 안 좋은 아이템 위주로 나온 것 같아요, 좀. 오픈. 그렇죠? SWAT set이랑 First Aid Kit 이렇게 얻었고요. 여기서 이제 지불을 하는 게 나오는데, 그러니까 1,300원 정도를 지불하게 되면은 5번의 기회를 더 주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랜덤하게. 근데 일단 우리는 무과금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일단 여기까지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기회에 뵙죠. 그러면 그러면 이제 여기서 얻은 아이템들은 inbox에 들어오게 돼요. inbox에 보시면은 이렇게 SWAT trouser, 그리고 first aid kit, Spiked Devastator, katana 이렇게 들어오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좋은 아이템이 나올 경우에는 minigun도 나오고 그렇습니다만 지금으로서는 얻을 수 있는 게 그 정도였던 것 같고, 그러니까 주기적으로 나올 때마다 그냥 방문하셔가지고 부담 없이 아이템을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괜찮은 이벤트인 것 같아요. 다른 이벤트 같은 경우에는 준비를 하고 와야 되고, 그런데 이벤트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인 무기만 있어도 부담 없이 왔다 갔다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괜찮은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그러면은 Wrecked Ship 난파선 이벤트를 살펴봤고, 그러면 집으로 복귀를 하도록 하죠. 드라이브. 집에 돌아왔는데 사실 이제부터가 본론이죠. Tactical set 대란이라고나 할까? 아무튼 버그가 하나 있는데, 원래는 이제 저희가 tactical set을 full set으로 얻으려면은 벙커 알파를 돌던지 쿠폰을 모아가지고 쿠폰 상자를 열던지 해야 되는데, 지금 원래 그 암호 알려주는 NPC 있잖아요. 누워있는 애. 그러니까 초록색 맵이든 노란색 맵이든 들어가면은 누워있어가지고 이제 걔한테 상호작용을 하게 되면은 벙커 알파에 진입하는 코드를 알려주는 그런 NPC가 있는데, 걔가 tactical set을 full set으로 한 2개 정도를 drop을 합니다. 지금 이제 정신 나간 거죠. 정신이 나간 버그가 하나 있어가지고 일단은 그걸 살펴보러 같이 가도록 합시다. 가자. 일단 공간을 확보하기 위해서 오토바이를 가지고 갈 거고요. 그리고 혹시 죽을 수도 있기 때문에 배낭은 basic backpack으로 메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일단 이걸 지금 버그인 것 같죠. 아무래도 이렇게 제작진들이 이걸 그냥 방치할 리는 없을 것 같은데 의도한 건 아니겠지. 점점 더 이렇게 현금 유도로 가는 상황에서 이렇게 꿀인 패치를 할 리가 없고, 제 생각에는 뭔가 버그인 것 같은데. 지금 이제 yellow zone인데 보시면은 이렇게 죽어있는 시체가 있죠. 근데 얘가 원래는 암호만 알려줘야 되는데 보시면은 이렇게 대놓고 tactical set을 full set으로 두 세트나 drop을 해요. 그래서 <laughs> 난리가 났는데 얘네들을 좀 챙겨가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것 좀 옮겨놓고 이것들 좀 옮겨놓고 가져가자. 이게 더 중요하다. 중요한 것들부터 가져가는 게 좋으니까 가져갑시다.
그러니까 원래는 벙커 알파를 열어야, 벙커 알파에서 이제 쿠폰 상자를 열어야 나오는 아이템들인데, 이런 아이템들이 막 마구마구 쏟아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도 빨리빨리 챙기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보면은 버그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좀 뭐랄까요, 저번 업데이트로 이루어진 패치 중에 하나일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 이번에 다시 패치가 있기 전까지 최대한 챙겨두는 게 좋겠죠. 이렇게 해가지고 택티컬 세트을 챙겨주고요. 뭘 가져가나? 그건 됐고, 많으니까 이렇게 가자. 그럼 다시 복귀를 하도록 합시다. 드라이브 좋아. 그러니까 이게 별로 부담이 없는 게, 어차피 가죽이랑 테이프를 모으려면은 이쪽 초록색 맵이랑 노란색 맵을 왔다 갔다 해야 되잖아요. 왔다 갔다 하는 김에 이제 이런 시체를 발견하게 되면 택티컬 세트을 이제 두 세트 정도 얻어가지고 돌아가는 게 되는 거죠. 완전 진짜 꿀파밍이죠. 꿀파밍이니까 여러분도 다음 패치로 이렇게 픽스가 되기 전까지는 꾸준하게 모아보시기 바랍니다. 일단 저는 바로 집으로 돌아가도록 하죠. 이렇게 해서 오늘은 난파선 이벤트랑 그리고 버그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택티컬 세트 대란에 대해서 좀 짚어봤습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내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죠.